도착! 장작 4시간을 달려 도착했습니다. 경바다양, 4시간의 드라이빙 어떠셨나요? 우리 경바다양은 푹 잤죠? <laughs> 그 너무 표정. 12시에 도착했는데 여기 얼리 체크인이 안 된다고 해서 2층에 있는 레스토랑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닫혀있는 것 같은 이 기분 뭐지? 역시나 런치는 되지 않았습니다. 근처에 있는 <laughs> 맛집에 가서 밥을 맛있게 먹고 수영을 즐기러 가보도록 해요. 짹짹이. 저희 점심을 먹으러 인구해변 근처로 왔는데 여기 엄청 핫해서 먹을 것들이 엄청나요. 그래서 우리는 양식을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저기 보이는 초기로 갈 거예요. 우리는 감이라는 음식점에 왔습니다.
물배만 재웠네 우리 아기는.
규동. 와우. 맛있어? 오, 에서도 잘 먹네. 어이구, 잘 먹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우연히 들어온 음식점인데 분위기도 맛도 진짜 맛있어서 저랑 남편이랑 또 오고 싶다고 했던 저 집이었어요. 우리 이제 인구해변 한번 가봐요. 인구해변에서 파도를 재밌게 즐기고 숙소 체크인을 했고요. 지금 시간 4시인데 이 숙소에 있는 스파, 뭐지? 사우나? 수영장? 온천? 즐기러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바다는 지금 엄청난 고군분투 중이에요. 왜냐면 끙아하는 중이거든요. 엄마 방해 안 할게요. 이렇게 수영복까지 다 입었고요. 수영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게? 갈 준비 아직도 응아 중이시군요. 아직 많은 시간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저희 남편이 배가 고프다고 해서 저기도 있네. 수영을 재미나게 하고 우리 가족은 이제 야시장으로 갑니다. 리조트 내에 야시장이 있다고 해서 먹을 것을 사러 가는 길이에요.
여기가 야시장 같아서 여기로 왔어요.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무삼겹 볶음 우동. 우리 바다는 젤리 먹어. 젤리 냠냠 맛있게 먹어. 아빠 엄마 먹을게.
이거 먹고 편의점 갈까?
응. 저녁에 먹을 과자 같은 거 좀 살까?
잘 자고 일어난 경바다양. 오, 컨디션 엄청 좋아 보여요. 네. <laughs> 아침 먹으러 갈까? 아빠 엄마랑 조식 먹으러 갈 준비 됐나요?
조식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자, 포크 맛있게 먹으세요. 가짓수는 많지 않은데 그래도 먹을 게 조금 있었어요. 근데 엄청 훌륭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안녕! 두 번째 날 일정을 시작하겠습니다. 바다 몇 살이에요?
3살.
<gasps> 맞아요! 3살이에요! 우리는 주식을 맛있게 먹고 근처에 있는 하조대 해수욕장에서 모래놀이를 하다가 양양시장에 들려서 시장 구경을 하고 간다 간다 할 예정이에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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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laughs> 그리고 숙소로 다시 돌아올 예정입니다. 고고고! <laughs> 고고고! 모래놀이를 하고 있어요. 바다 물은 아직도 엄청 차가운데 햇볕은 정말 정말 뜨거워서 감기 걱정하지 않고 편하게 막 놀아도 될 것 같아요. 급하게 오느라 다이소에서 모래놀이 세트 사서 왔는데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엄청 재밌게 잘 갖고 놀더라고요. 우리 바다는 지금 몇십 분째 설거지 중입니다. 앞으로 설거지는 우리 바다 시킬까 봐요.
우리는 하조대 해수욕장에서 재밌게 놀고 씻고 다시 나왔어요. 우리 바다는 점심을 먹이고 나와서 굴굴 자고 있고, 저랑 남편은 아직 밥을 먹지 않아서 양양시장에 가서 밥을 먹으려고요.
양양 전통시장 도착했습니다. 여기 공간의 옹심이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옹심이 칼국수를 먹고 오징어 순대를 먹고 이것저것 맛있는 걸 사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간의 감자 옹심이 도착! 오, 저 대기도 없어. 아, 시원해.
86번.
엄청 맛있는 데였군. 오징어 순대가 나왔습니다. 혹시 당신은 경프로의 시선 채널 주인장님?
윤기가 와.
<laughs>
기가 자르르르르.
우리는 밥을 맛있게 먹고 우리 바다가 아직 잘 자고 있어서 시장을 좀 돌아다니면서 구경을 하다가 다리 밑에서 조금 이렇게 시원하게 휴식을 취하고 있고 우리 바다도 유모차에서 휴식을 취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양양 전통시장은 안녕! 주스 맛있어요? <laughs> 우리 가족은 오늘의 마지막 행성지 레이크 지움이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커피도 시키고 해서가 좋아하는 초코 케이크도 시키고 주스도 먹고 있어요. 그리고 좋은 view까지.
아빠, 아빠, 아빠.
아빠. 갑작스러운 장면 전개에 놀라셨죠? 여기 인심 좋은 카페 사장님께서 카페 앞에 작은 텃밭을 운영하시나 봐요. 근데 저희에게 고추랑 파랑 상추 같은 거 필요하면 <laughs> 따가라고 하셔서 여기 씨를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레이크 지움.
영덕홀.
영덕고래 여기가?
모르겠어.
이렇게 앞에 송이 닭강정 언박싱! 자, 한 입 드셔주시고 냉정한 경바다 아빠의 평을 들어보겠습니다. 송이 닭강정 매운맛 어떤가요?
특별한 맛은 없네요.
오, 역시 냉철하십니다. 이 맛은 옛날 초심의 멕시카나 맛이네. 초심의 멕시카나 양념치킨 맛이어서 어렸을 때 진짜 진짜 좋아했던 맛입니다. 사람들이 매운맛을 시키라고 한 이유를 알겠어. 맵지 않고 감칠맛만 나서. 송이닭강정 매운맛 추천! 둘째 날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그 하늘정원이라는 산책로인데 리조트 위로 올라오면 이렇게 넓은 부지가 있어서 우리 바다가 아침 산책을 하기에 아주 안성맞춤인 장소입니다.
꽉 잡아.
저희 가족은 이제 체크아웃을 했고 숙소 근처에 있는 낙산사에 들려서 가볍게 산책을 하다가 서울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낙산사로 함께 가시죠. 꼭꼭. 낙산사 도착! 날이 너무 좋아요. <laughs> 낙산사까지 가는 길에 이렇게 멀고도 험했다니. <laughs> 아, 이게 건강. 자, 하나, 둘, 셋 하자. 하나, 둘, 셋. 꽁 소원 이루어주세요. 소리 진짜 좋다, 그지?
간다. 산초 간다.
그러게.
산초 걸어가.
맛있나요? 그거 원래 아빠 거였던 거 알지요? 몰라요, 나 그런 거 상관. <laughs> 근데 혹시 그거 언제 먹어봤어요? 엄마는 오늘 처음 사줬는데 왜 이렇게 잘 먹어요?
우리가.